예, 오늘도 영상 하나 찍어보겠는데 오늘 주제는 발신번호표시 서비스에 대한 케이티의 이상한 요금제를 지금 제가 얘기를 하고 싶어요. 발신번호표시가 일반적인 핸드폰에서는 무료인데 유선전화, 그러니까 집전화라고 보통 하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집전화 뭐 매장에서도 많이 쓰는데 그런 집전화, 일반 전화에서는 당연히 돈을 냅니다. 근데 다른 회사는 모르겠고 kt 같은 경우가 보통 천오백 원 받아요. 한 회선당. 그리고 부가세 포함하면은 백오십 원 포함해서 천육백오십 원인데 똑같은 발신번호표시 서비스인데 케이티에 사업자 등록증 보내고 사업자로서 해가지고 이제 kt 회선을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는 돈을 더 받아요. 즉 이천팔백 원을 받아요. 그래서 이것도 부가세 십 퍼센트 포함해서 결국은 이백팔십 원 포함해서 삼천팔십 원을 받습니다. 근데 서비스 내용은 다를 게 없어요. 그냥 전화 오면은 그 유선 전화에 전화 오면 발신번호가 표시되게끔만 하는 겁니다. 이천팔백 원짜리나 천오백 원짜리나 차이가 없다고요, 서비스는. 근데 왜 사업자 등록증 보내고 사업자로서 kt 전화 회선을 쓰는 사람들한테는 돈을 더 받을까요? 전 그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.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케이티에 전화해서 거기 과장이라는 사람, 뭐 고객 지원팀인가의 과장이라는 사람이랑도 통화를 해봤는데 뾰족한 답을 못 하더라고요. 도대체 서비스 차이가 뭐냐. 사무실에 들어오는 전화나 사무실이나 음식점이나 이런 매장에 들어오는 전화나 가정집에 들어오는 전화나 똑같잖아요. 어차피 유선 전화는 똑같아요. 다를 거 하나 없어요. 뭐 서비스도 다를 거 없고, 발신, 다시 말하지만 발신번호 표시되는 그 서비스 자체도 다를 거 없고. 근데 왜 돈을 더 받죠? 사업자라는 이유만으로? 예컨대 택시 회사에서 손님들을 태우는데 사업자로서 일하는 사람들, 뭐 자영업자든 사장이든 이런 사람들은 돈을 더 받고, 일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돈을 덜 받고, 그럼 말이 됩니까? 과일 가게에서 과일을 파는데 사업자들한테는 돈을 더 받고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돈을 덜 받고, 말이 안 되잖아요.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똑같은 재화를 제공하는데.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케이티가 굉장히 저는 잘못하고 있다고 봐요. 케이티가 이거는 결국은 사업자들한테 돈 더 뜯어내겠다는 그런 의도로밖에 저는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사업자로서, 근데 그러면은 사업자가 아니라 개인으로 kt 회선을 쓰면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은 뭐 천오백 원만 내면 되는데, 문제는 그럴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 발부가 케이티부터 안 되니까 비용 처리가 좀 힘들고 당연히 부가세 환급도 안 되죠. 그만큼에 대해서는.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사업하는 사람들은 케이티에 사업자 등록증 보내고 해서 사업자로서 kt 상품을 쓸 수밖에 없는데, 이럴 경우에 발신번호표시 같은 거 똑같은 서비스 때 돈을 더 내래요. 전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불합리해요. 그래서 그래서 이 불합리한 걸 좀 알리고자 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건 참고로 절대 제가 뭐 케이티를 명예훼손하거나 케이티의 명예를 실추시키려고 찍은 게 아니라 아무리 봐도 이건 이상하잖아요. 소비자 입장에서.
똑같은 서비스인데 누구는 더 받고 누구는 덜, 덜 받고. 근데 차이는 뭐 한 사람은 사업자 등록을 했고 사업자이고 하나는 그렇지 않은 개인이고. 근데 왜 덜, 더 받아요? 난 그게 이해가 안 가요, 도저히. 그래서 이 영상은 누구 kt 같은 어떤 회사의 명예를 실추시키자는 목적이 아니라 공익을 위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, 제가 보기엔 말도 안 된다고 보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가격 정책은 시정돼야지 공익이 더 향상되고 대한민국이 더 좋은 나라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찍어봤다는 거 말씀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